할렐루야. 4월 24일 수요일 부활절 제4주 말씀기도에 함께 드리시겠습니다. 사도신경으로 저의 신앙을 고백드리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거룩하신 하나님, 오늘 아침에 저희가 주님 앞에 나와 기도와 간구로 감사함으로 주님 앞에 섰습니다. 저희 심령과 마음속에 늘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십자가의 능력으로 생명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저희들에게 주어진 말씀을 읽고 묵상할 때 저희 심령을 울리는 성령의 음성을 듣게 하시고 그 말씀 따라 그 음성 따라 믿음으로 순종할 때 주시는 주님의 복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말씀 보시겠습니다. 시편 23편 1절에서 6절의 말씀입니다. 1절, 2절, 3절까지 읽겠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아멘. 지금 시편 23편은 우리가 아주 자주 읽고 또 병원 심방이나 힘들 때 곧잘 인용되거나 읽게 되는 말씀 구절입니다. 1절에 이렇게 시작이 되죠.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정말 주님은 나의 목자가 되시나. 정말, 정말 우리가 주님은 나의 목자가 되고 또 나는 그 양이 돼서, 양은 목자를 의지하잖아요. 목자를 의지하여 다닐 때마다 내가 부족한 것이 늘 없고 늘 채워지는구나. 그런 삶의 체험은 그 목자를 더 의지하게 되지 않습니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목자로 믿고 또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하나님으로 믿고 살아가는 것이 신앙인이죠. 우리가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며 살아가는 가운데 실제적으로 우리 삶 속에 정말 내가 예수님을 믿으니까 부족한 게 없구나. 그것을 실제적으로 체험한 그리스도인들하고 체험하지 못한 그리스도인은 분명히 다를 것입니다.
저는 기도하기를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는 가운데 아, 정말 내가 부족함이 없구나 하는 것을 체험하는 그리스도인 되기를 축복합니다. 2절에 보니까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신다. 이것은 체험이잖아요. 그렇죠? 3절에 내 영혼을 소생시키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신다. 체험이죠. 우리가 그 목자와 함께 하는 것에 대한 체험, 이 체험이 우리의 신앙을 더 견고하게 하고 또 우리의 신앙을 더 성숙하게 한다고 그렇게 믿습니다. 자, 계속해서 말씀을 보겠습니다. 4절 읽겠습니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아멘. 우리 인생과 우리의 삶 가운데 걸어가는 길이 늘 평탄한 길이고 또 늘 시냇물이 흐르고 또 푸른 골짜기가 이렇게 펼쳐져 있다고 한다면 거기에 뭐 누가 목자를 의심하겠습니까? 그런데 목자를 따라가다 보니까 어느 날 아주 음침한 골짜기가 나온다는 거죠. 딱 보니까 아래를 내려보니까 너무 절벽이고 너무 두려워 벌벌 떨 수밖에 없는 그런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 그곳을 내가 걸을 때 왜 나의 목자는 왜 이런 곳으로 나를 인도했나 의심하고 그리고 발버둥치고 그리고 그 목자로부터 벗어나려고 했던 그런 우리의 모습은 없었습니까? 우리는 곧잘 우리의 의심에 빠지기도 합니다. 왜? 내 눈앞에 펼쳐진 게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니까. 그러나 성숙한 신앙인은, 그 목자에 대한 경험이 많은 신앙인은 이러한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봐도 두려워하지 않죠. 왜? 주님이 나와 함께 하셨을 때 늘 주님이 나에게 만족해 하여 주셨고 어려움과 두려움과 대적자들의 공격이 있을 때 주님은 그런 대적자의 공격을 막고 또 그 모든 위협과 위험으로부터 지켜줬던 경험 때문이죠. 그런 경험이 있으니 사실은 사막의 음침한 골짜기라도 그 해 때문에 두려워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절대적 신뢰가 생긴 거죠. 우리 성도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신앙생활하는 이 삶 속에 진정한 신앙의 삶이란 게 뭘까? 그 신앙의 삶이라고 하는 것은 날마다 우리가 기도하고 응답만 받고 맨날 꽃길만 펼쳐진 것이 신앙의 길은 분명히 아니에요. 그건 우리가 경험적으로 알고 있습니다. 때로는 내가 예측하지 못했던 일들이 내 앞에 벌어지기도 하고 내가 예상하지 못했던 일들이 정말 나를 굉장히 힘들고 어렵게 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실망스러운 결과들이 내 눈앞에 펼쳐질 때도 있고 또 내가 원하지 않던 굉장한 어려움이 나에게 닥칠 때도 있습니다.
그때 사실은 그 현실의 문제를 놓고 봤을 때 좌절하기도 하고 눈물 흘리기도 하고 더 큰 염려, 걱정, 근심에 빠지기도 하고 또 하나님을 의심하기도 하고, 하나님 내가 이렇게 죄를 안 짓고 살았는데 왜 이런 일이 나에게 일어나죠? 하는 그런 질문과 그런 의심과 시험에 빠지는 것이 성도의 삶 가운데 늘 자리 잡고 있잖아요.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내하고 시간이 흐르다 보면 이 모든 것까지도 하나님이 그곳에 함께 하셨구나. 그리고 나에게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주님의 그 좋은 길로 인도하고 계시네. 그리고 오늘 내게 필요한 것들은 다 채워져 있네. 먹고 마시고 잠자고 또 생활하는 그 모든 것에 있어서 비교적으로 비교하면은 실망될지 모르겠지만 그러나 나에게 일용한 음식과 그리고 쉼은 늘 내게 있구나 하는 그 눈이 뜨어지면서 우리가 부하거나 가난하거나 주님을 의지하고 주님과 동행하는 법에 눈이 열리게 되죠. 그때 우리는 신앙의 성숙이 일어났다고 하지 않습니까? 신앙의 성숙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 주님과 늘 함께하고 그것이 때로는 힘들고 어려울 때에도 주님을 의지하는 가운데 그 어려운 그 순간을 지나가는 그것이 바로 신앙이요, 또 주님이 목자된 신앙의 삶을 그리스도인들이 살아가는 것이라 그렇게 믿습니다. 자, 계속해서 말씀을 보겠습니다. 5절과 6절입니다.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내 평생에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아멘. 주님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셨다. 원수 앞에 그의 마음이 상하기도 하고 또 전쟁 가운데 그 원수들 앞에서 그 마음이 불안하기도 하죠. 근데 우리 주님은 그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밥상을 차려준 거죠. 먹고 힘내라. 그리고 또 먹고 배불러라. 그래도 밥은 먹어야지. <laughs> 이렇게 주님께서 마치 어머니처럼 그의 마음을 챙기시고 또 그의 건강을 챙기시는 주님의 은혜가 있는 거죠. 그러면서 또 고백합니다. 내 머리에 기름을 부으셨다. 그리고 내 잔이 넘칩니다. 주님 앞에 그렇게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어떤 두려움이 또한 어떤 위협이 내 앞에 있다 할지라도 주님이 나를 위하신다고 하니 내가 어찌 두려워하겠습니까? 주님이 나를 위하시는데 무엇이 두렵겠습니까? 죽음이라고도 두렵겠습니까? 왜요? 예수님은 첫째 부활 그리고 그 부활의 영광으로 함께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 아닙니까? 그러면 죽음도 두려워하지 않는 거예요. 우리 인생에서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는데 어떤 두려움이 우리의 마음을 무너뜨리겠습니까?
신앙이라고 하는 게 그런 걸 하는 거죠. 6절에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아멘. 네, 오늘 저와 여러분의 모든 인생, 죽음과 죽음에 넘어서 우리를 축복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인자하심과 은총이 저와 여러분에게 충만하여 우리가 영원히 그리스도의 집에 거하고 또 그리스도와 함께하고 그리스도 안에 있는 은혜와 영광이 저와 여러분에게 충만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으로 기도드리시겠습니다. 사랑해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시편 23편을 묵상하는 가운데 다시 저희의 마음에 평안을 누리고 다시 한번 저희의 마음에 안정감을 가지고 또 저희의 마음에 주님을 향한 신뢰를 가지고 나아갑니다. 저희 걸음 하나하나가 주님 안에 복되게 하여 주옵소서. 저희 인생에 어려움을 겪고 또 힘든 순간들이 찾아온다 하더라도 주님의 손을 꼭 붙잡고 그 어려운 순간도 다 넘어갈 수 있도록 은혜 주시고 또 넘고 또 넘을 때마다 우리가 끊임없이 성장하고 자라서 그리스도의 완전에 이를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몸이 연약한 우리 성도님들 오늘도 돌봐 주옵시고 마음이 연약한 성도님들 그 마음에 위로 주시고 힘 주시고 그리고 저희 자녀들 주님의 보호 안에 강하게 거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 속에 여러 많은 전쟁과 자연의 재해와 어려움 가운데 힘들어하는 형제자매들 기억하여 주시고 그곳에 위로하여 주시고 주님의 구원과 주님의 자비하심이 그곳에 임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주기도문으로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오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